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Beat. 요 단어는 다 아는 단어죠. 근데 이 쉬운 단어로도 안 되는 해석이 이렇게나 많아요. 도대체 이게 무슨 차이인지도 모르겠고, 그죠? 그냥 beat 그러면 때리다밖에 생각 안 난다면 이 강의 보셔야만 합니다. 예. 자, 재밌는 게요. 이 beat라는 요 단어에 bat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bat, beat 비슷하지 않아요? bat 뭡니까? 야구 방망이도 되고 또 공을 딱 치다 때리다도 되겠죠. 그러면 아, beat라는 단어도 때리다의 느낌이 있겠구나는 가져가시겠죠. 자, 그리고 이참에 조금 어려운 단어까지 하나 가져갑시다. bait라는 단어가 있어요. 야, B A T E. 근데 여기도 당연히 또 bat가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딱 들어오셔야 되겠죠. 막 때려가지고 줄이는 거예요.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줄이다에서 약하다로 가게 됩니다. bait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시는 단어 beat로 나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 번 때리다로 확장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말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럼 북을 크게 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 당연히 주인공 그부터 나와야 되겠죠. 그 주인공부터 시작합니다. 예, he가 예, 팡팡팡팡팡 크게 칩니다. 단어 beats가 나오겠죠. 그 대상이 바로 the drum이 되겠죠. He beats the drum. 그리고 소리가 커진 거죠. loudly가 뒤에 붙습니다. 새가 날아오르기 위해서 날개짓을 합니다. 팍팍팍 그림을 그려봐야 되겠죠. 요거죠, 요 그림, 요 그림. A bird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막 세게 치는 거죠. 그죠? beats, beats. 뭐를요? 바로 공기죠. The air. 날개짓을 한다는 다른 말로 공기를 막 때려가지고 날아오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Beats the air 라는 요 단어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봐서 맞다면 그냥 그 단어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to 나아가서 뭡니까? Rise, 올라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결과 위로 up, 그죠? 와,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날개짓을 한다가 아니고 새 입장에서는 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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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air to rise up이 되겠죠. 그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봤어요. A bird, 그죠? Beats the air to rise up. 와우, 영어가 쫙 만들어져 가는 것이 눈에 딱 들어오셔요? 자, 요거 너무, 그죠? 흥미로운 말하기 한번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요리해 보신 분 아시죠? 이 달걀을 이렇게 노란자가 색이 연해질 때까지 세게 저으세요. 예, 달걀을 색이 연해질 때까지 세게 저으세요 라고 했을 때 뭐부터 들어오면 될까요? 그렇죠. 일단 그죠? 세게 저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요 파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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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손놀림이 보이셔요? 바로 beat예요, beat. 그죠? 예, 그 대상이 the eggs, 그죠? 달걀들이 되겠지요. 그래서 뭡니까? 예, until 계속 하다가 끝나는 시점이 바로 뭔가 하면 여기 보세요. They, 그 달걀들이 are이죠. 어떤 상태? Light, 연해진 상태지요. 이렇게 순서대로 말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짧은 말부터 문장을 만들어내는 힘을 키우는 거예요. 문법도 필요 없고 암기도 필요 없고 그냥 하고 싶은 말을 그림만 띄우고 순서대로 놓으면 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동사 파트란 말이에요. 일 대일로 단어가 생각 안 나요. 날개짓을 하다, 세게 젓다. 근데 그림을 그려보면 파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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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팍. 그죠? 요런 요 동작과 똑같다면 이 동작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Beat. 자, 근데 반대로 요런 문장이 나왔네요. I am beat. 나는 가만히 있는데 막 두들겨 맞는 동작이 끝났으면 내가 맞는 거죠. 나는 가만히 있었으니까. 그죠? 달걀을 나라고 생각해 보시면 내가 계속 맞으니까, 뭔가 여러 번 맞으니까, 때리는 걸 맞으니까 지금 시달림을 당한다고 한 느낌이 딱 드셔요? 그러면 요거죠, 요거. I'm beat. I'm beat. 뭔가에 막 시달리는 거. I'm beat. I'm beat가 되겠죠. 그럼 여기 뭡니까?
Woo! I'm beat.
너무 힘들어. I'm beat. 나 너무 피곤해. 그럴 때 I'm beat. 너무너무 피곤해가 되었습니다. 예.
I'm pretty beat.
나는 이다 피곤, 너무나도 피곤한 상태라고 지금 말한 거 들리셨죠? 자, he is beat up. 뒤에 up까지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가 뭡니까? 있는데 막 두들겨 맞았죠. 그죠? 그리고 up을 쓰면 뭡니까? 단계가 위로 올라가서 완전히 철저히라는 의미까지 된다는 거 딱 하나 또 가져가 주세요. He is beat up 되었죠. 그죠? 예. 와, 이 그림 보셔요? 얼마나 두들겨 맞았으면 이 모양이 되었을까? I'm beat up. 그죠? I'm beat up. I'm beat up. 그죠? 예. 와, 봤어요? 야, 두들겨 패. 완전히 beat him up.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막 두들겨 패는 거.
We should beat him up.
복수해야 되죠. We should. 우리가 해야 된다고. Beat him up. 막 여러 번 때려야 된다는 거죠. 마구마구, 그죠? 그를 그죠? Up. 완전히 이렇게 되었습니다. 와, 차 꼬라지 한번 보세요. 아주 엉망이 되었죠? 그죠? 예. 그러면 beat up 이렇게 두 개 붙였으면 막 두들겨 맞아가지고 망가진 것처럼 보이는 낡은 상태. 이 명사가 당한 느낌. 그죠? Beat up. 명사가 막 두들겨 맞아서 완전히 그렇게 된 상태. 완전히 망가진 것처럼 보이는 상태, 낡은 상태를 beat up이라고 합니다. 자, 때로는요, 내가 나 자신을 막 두들겨 팰 때 있죠. 자기잖아요. 그죠? 자기 자신을 막 두들겨 패. 심하게 자책할 때 beat up. 그게 자기 자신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Don't beat yourself up.
요 격려의 말이 보여요? 사람이 제일 어려워지는 게 뭡니까? 스스로 자책하죠. Don't beat yourself up. 여러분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영어 공부를 하다가 잘 안 돼. 때로는 뭔가 연습도 많이 못하고 막 뭔가 너무 바빠서 어우 등한시할 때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don't beat yourself up. 지금 이 영상, 이 강의만 듣는 것 자체만도 잘하고 계신 거예요. 예. 자, 그럼 beat가 뭡니까? 여러 번 때리다니까 이겨 먹을 때, 이길 때, 이겨 먹을 때 써도 되겠죠? 이렇게 여러 번 때려가지고 이겨 먹습니다. 그런 상대를 이긴 후 자신의 트로피에 키스를 한다. 자, 키스를 하는 것이 먼저겠지요? 예. 그리고 한 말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그죠? 이 주인공 자체가 뭐 합니까? He. 동작이 나오죠? Kisses. 입맞춤합니다. 그 대상이 바로 뭡니까? His trophy. 자, 그랬을 때 뭡니까? 앞에 벌어진 일이 있었겠죠? After. 뭐뭐 후에, 뭐뭐 뒤에 하지 말고 앞에 벌어진 일이 뭔가 봤더니, 그죠? 예, beating, 그죠? 마구마구 때려서, 그죠? 이겼죠, 그죠? His opponent, 그의 상대방입니다. 와, 한번 순서대로 다시 한번 가볼까요? He kisses his trophy. 여러분이 만드셔요? After, 앞에 벌어진 일이 뭔가 봤더니, 그죠? 예, beating his opponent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늘 공부 어떠셨어요? 오늘도 이 짐이 너무 무거워서 you are beat 되지 않았습니까 혹시? 그렇지만 오늘 짧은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의 영어 공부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잡아보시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입니다.